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장의 뜨거운 감자, 신약 임상에 대한 강력한 기대감으로 지금 나스닥 시장에서 무섭게 급등하고 있는 RadiopharmTheranostics 종목의 매매 전략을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프리마켓 상황부터 긴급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임상 호재가 터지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고 있는데요. 이제 잠시 후 나스닥 본장이 시작되면 주가는 약 십사 점 사 달러 부근에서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냐? 과거에 주가가 무너지면서 발생했던 악성 매물대, 즉 그동안 넘지 못했던 저항 갭자리를 이번 임상 기대감이라는 강력한 재료로 단숨에 갭상승 돌파를 시도한다는 뜻입니다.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어디서 잡느냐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과거 강력한 저항이었던 팔 점 삼 달러 그리고 십 점 팔 달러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이 자리가 이제는 미래 시점, 즉 이번 주 동안 주가를 받쳐줄 강력한 지지반등 예상 지점으로 바뀝니다. 시초가가 십사 점 사 달러 위에서 높게 시작한다면 우리는 급하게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가는 반드시 회귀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립니다. 밑으로 지지선 십 점 삼 달러에서 팔 점 삼 달러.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십 점 삼 달러에서 팔 점 삼 달러 구간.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가격을 방어해줄 수밖에 없는 강력한 눌림목 매수 타점입니다. 개장 이후에 주가가 흔들리더라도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지지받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가 바로 단타 기회, 신규 매수 기회, 그리고 물량을 늘릴 수 있는 추가 매수 기회입니다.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잘 공략해 나가셔야 합니다. 자, 매수를 했다면 어디서 팔아야 할까요? 피보나치 되돌림 분석을 통해 정확한 목표가를 산출해 드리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상방은 십사 점 칠 달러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 십사 점 칠 달러가 단기적인 주요 변곡점입니다. 오늘 나스닥 개장 후에 이 자리를 뚫고 안착하느냐, 맞고 떨어지느냐에 따라 방향성이 결정될 겁니다. 만약 조정이 나와서 우리가 기다리는 타점에서 잡았다면 이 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하느냐? 바로 이십일 점 오 달러까지 상방을 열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너머 삼 차 목표가는 이십칠 달러에서 최대 삼십이 달러 부근까지 열려 있습니다. 수익금으로 한번 환산해 볼까요? 지금 환율이 대략 천오백 원 정도 하죠? 최종 목표가인 이십칠 달러에 환율 천오백 원을 곱해보면 한국 돈으로 주당 약 삼만 구천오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 가격이 바로 이 종목의 중장기 목표가가 되는 겁니다. 연말 연초 바이오 장세 아시죠? 임상 기대감으로 한번 작전이 걸리면 눌렀다 가고 눌렀다 가고를 반복하면서 엘리어트 파동 오 파동까지 시세가 분출됩니다. 상장 이후 만들어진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종목이니 오늘 제가 짚어드린 가격 전략 잘 메모해 두셨다가 고가 매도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차트 대응이 실시간으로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라디오팜 테라퓨틱스의 정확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칠과 라디오팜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보고 있는 실시간 전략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국내장이 잠시 숨을 고르는 이 시점, 우리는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의 스마트머니가 어디로 미친 듯이 쏠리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미장입니다. 미 연준이 본격적인 양적 완화 사이클을 시작했습니다. 수도꼭지를 틀어서 시장에 달러를 쏟아붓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막대한 유동성이 지금 특정 섹터의 대장주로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 긴급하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 텐배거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텐배거란 십 배 상승을 의미합니다. 미국 주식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돈복사클럽 분석팀의 거래량, 경제 모멘텀, 재무제표까지 완벽하게 검증했습니다. 이 종목 최근 바닥권에서 월가 메이저들의 매집 신호인 오비브이 지표 급등이 포착됐습니다. 미 정부가 사활을 걸고 밀어주는 정책 수혜주이자 실적 펀더멘털까지 완벽합니다. 차트를 보면 과거 십 배, 스무 배 폭등했던 엔비디아의 초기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발바닥 각질 구간입니다. 여러분, 남들 다 수익 내고 파티할 때 후회하지 마십시오. 미국의 유동성 파티, 그 주인공이 될 이 종목 정보를 선점하셔야 합니다. 제가 펀더멘털부터 타점까지 완벽하게 분석 끝낸 이 미국 주식 텐배거 시크릿 리포트. 남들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칠과 텐배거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십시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제가 운영하는 돈복사클럽 정보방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이 특급 인사이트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작은 실행이 여러분의 계좌 자릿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신청 링크 남겨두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전략가 돈복사클럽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십시오.